정무직 인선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국방부 장관 후보자는 신원식 현 국회의원입니다. 후보자는 삼십오 년간 군에 복무한 삼성 장군 출신으로 국방부 정책기획관, 수도방위사령관, 합동참모차장 등 요직을 두루 거치고 현재 국회 국방위 간사로 활동 중에 있습니다. 국방정책과 작전 분야 모두에서 풍부한 경험을 갖춘 분으로 고도화되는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맞서 우리의 안보 역량을 견고하게 구축하고 또 우리 국방 대계인 국방혁신 사 점 영을 완성할 수 있는 최적임자라고 판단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후보자는 유인촌 현 대통령 문화체육특보입니다. 후보자는 중앙대 예술학과 교수, 서울문화재단 대표 등 문화예술 분야에 오래 종사하신 분으로 과거 문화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도 역임하셨습니다. 문화예술 현장에 대한 이해와 식견뿐만 아니라 과거 장관직을 수행할 만큼 정책 역량도 갖추신 분으로 최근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K컬처의 한 단계 높은 도약과 또 글로벌 확산을 이끌 적임자라고 판단했습니다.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는 김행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입니다. 후보자는 중앙일보 전문위원, 대통령 비서실 대변인을 역임한 중견 언론인입니다. 여성가족부는 아시다시피 저희 정부에서 폐지 방침입니다. 여성가족부 업무 중에 가족, 또 문화, 청소년, 여성 일자리 이런 업무는 원래 소관부처로 이관해서 국민들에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다만, 어, 폐지 법안이 제출됐지만, 국회에 제출됐지만 야당의 반대로 아직 통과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 후보자는 언론, 정당, 공공기관 등에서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뛰어난 소통 능력을 겸비하고 있어서 전환기에 처한 여성가족부 업무를 원활히 추진할 수 있는 적임자로 판단했습니다.
예, 국방부 장관 후보자 신원식입니다. 어, 대내 안보 환경 여러 가지 도전들이 굉장히 심각합니다. 어, 그래서 부족하지만 어, 국민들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국방부 장관이 된다면 소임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군인다운 군인, 군대다운 군대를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후보 유인촌입니다.
어, 저는 뭐 평생을 현장에 있었다고 어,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답이 현장에 있고 또 현장이 요즘은 굉장히 빠르게 우리 뭐 에이아이나 지티 챗봇 얘기하는 것처럼 어, 오히려 그보다도 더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변화하는 현장에 잘 맞도록 정책, 뭐 그 외에 모든 어, 지원하는 이런 모든 방식에 대한 새로운 또 앞서간 이 빨리 쫓아갈 수 있도록 어, 그런 것들을 더 계획을 할 생각이고요. 어, 우선은 뭐 지역 균형 발전 같은 문제도 어, 문화가 정말 중심이 돼서 그 역할을 다 할 수 있도록 준비할 거고요. 또 우리 가장 중요한 건 국민들의 삶의 질을 어떻게 높일 수 있는가, 그것 역시 문화로서 그 역할을 다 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말씀을 어, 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 이 청년 예술가들이나 아, 창조적인 일에 종사하는 분들의 끊임없이 예, 좀 많은 국가를 위해서 기여할 수 있는 그 기회부여 뭐 이런 것들을 더 신경을 많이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문화로서 모든 것이 가장 중요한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부처가 되도록 어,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 김행입니다. 어, 여성가족부는 아시다시피 대통령이 폐지를 공약한 부서입니다. 아, 그렇지만 어, 존속하는 기간 동안 고유의 업무가 있습니다. 어, 저는 특히 여성가족부 산하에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이 가장 큰 산하기관인데 에, 거기 원장을 하면서 여성가족부의 모든 정책과 집행을 구체적으로 어, 기획하고 실행하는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여성가족부는 다양한 그래도 어, 중요한 업무들이 남아있고요. 그 중심에는 생명의 존엄성이라든가 가족의 가치, 그리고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성을 기획하고 또, 또 집행하는 어찌 보면 유일한 부서이기도 합니다. 어, 여성가족부가 존속하는 기간 동안 어, 국민들과 소통을 활발히 하고 또 실제로 그, 어, 저희가 그 대상자들을 상대로 어, 열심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